안녕하십니까 우리 애청자 여러분. 밀밭이 겨울 밀밭이 훌륭하게 자라 있군요. 여기는 충남 부여군 은산면의 밀밭입니다. 벌써 자란 밀씨가 이렇게 잘 자랐습니다. 밀씨가 이렇게 잘 자랐습니다. 풍성한 또 밀로 풍성한 밀로 맛있는 빵을 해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내년 5월에 추수를 하게 됩니다. 여기는 충남 부여군 은산면 밀밭입니다. 애청자 여러분, 충남 부여군 은산면에 있는 밀밭입니다. 아주 밀이 그냥 확실하게 자랐네요. 어우, 이거 뭐 밀이 그냥 뭐 엄청나게 자라 있습니다. 풍년이 예상됩니다. 풍년이 예상되고 있습니다. 우리 애청자 여러분, 여러분들도 금강밀씨를 사다가 뿌려보기 바랍니다. 정완 태연농원 품품농원 농업법인 시온넥스트웍스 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